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쉼터 현장 건축 전문 대경컨테이너입니다. 네이비 컬러의 캐슬루바 외장재로 제작된 열 평 기역자형 체류형쉼터를 소개합니다. 표면에 음각이 표현되어 있는 캐슬루바 외장재는 단열과 방수, 결로 방지 기능이 있어서 여름과 겨울철 쉼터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갈색 출입문 또한 자작나무가 덧대어진 방화문이며 열기와 냉기 차단이 되고 결로 현상을 방지합니다. 출입문을 열면 거실이 있습니다. 주방 겸 거실로 사용될 이 공간은 약 여섯 평 크기로 밝은 벽지와 천연 편백나무를 조합해 밝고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거실 끝에는 천연 편백나무로 아트 월을 만들기도 하는데 피톤치드 효과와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트 월은 텔레비전이나 에어컨을 설치해도 끄떡없도록 고강재를 덧대어 더욱 튼튼하게 제작됩니다. 거실의 한쪽에는 기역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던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밝은 그레이톤 소재로 손잡이가 없어 깔끔하고 광택 없는 매트한 무광 소재라서 실제로 봤을 때 더욱 고급스러운 싱크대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고 싱크볼에는 샤워기형 수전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별도로 환풍기를 설치하지 않았지만 작은 환기창이 있어서 요리할 때 환기할 수 있어요. 이곳은 세 평 크기의 방입니다. 방에도 천연 편백나무를 사용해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두 개의 중창이 설치되어 실내가 밝고 바닥에는 거실과 별도로 난방장치가 있어 필요에 따라 부분적으로 난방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금산지엔티의 난방장치는 삼중 난방 시스템으로 바닥에서 올라오는 한기와 열기, 습기까지 차단해 난방 효율이 월등히 우수함을 자랑합니다. 이곳은 욕실입니다. 브라운 컬러 마블링 패턴의 벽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삼 미터로 사용 공간이 넓습니다. 세면대, 샤워기, 거울, 양변기 등 기본적인 욕실 액세서리를 포함하여 컵받침대, 비누받침대, 수건걸이, 휴지걸이, 코너 선반까지 세심하게 설치됩니다. 온수기는 삼십 리터가 기본이지만 사용하실 용량에 따라 더 큰 용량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 빈 공간에는 수도꼭지를 추가해서 세탁기를 넣는 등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저희 대경 컨테이너에서 제작하는 열 평 체류형쉼터는 일자형 단층 구조와 일자형 복층 구조, 기역자형 단층 구조, 기역자형 복층 구조 등 다양한 구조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운송과 설치비까지 저렴한 대경 컨테이너에서 거품없는 견적을 받아보세요.